근처니까 일단 부동산 같은 데서 물어볼까?
아, 그렇지. 그냥 지도 큰, 큰 지도 있잖아.
아니면 식당이나 어,
오빠 부동산 가면 그 주소 나와 있는. 저 부동산 있다.
어 저기로 가봐? 바로 답 나오지.
아니 근데 오빠 부동산 막 못 들어가겠어. 카페 같아. 내가 아는 부동산이랑 왜 이렇게 달라요?
야, 저기 있다, 야. 그냥 열고 들어가면 돼.
미, 미술관 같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뭐 좀 여쭤보려고.
아니 근데 무슨 부동산이 왜 이렇게 예뻐요?
저희가 여기 어,
아니 부동산이 오빠 진짜 너무 예뻐. 뭐 그림도 있고.
어유. 내가 아는 부동산은 여기 할아버님들이 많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소파에, 검은 소파에.
아저씨들하고. 그렇지. 어, 여기를 가려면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주소 그대로 이제 한남대로 구십일 나인원 나인원
아, 아! 아, 아!
아, 여기 나인원 이렇게 이렇게 주소가 돼
그 유명한.
네.
있구나.
아니 여기 연예인들 많이 살죠. 이게 좀 정재계 분들.
연예인분들도 많이 거주하시고요. 회장님들도 많이 거주하시고
음.
비티에스 뭐 지드래곤 씨 말고.
비티에스님들 이종석 님도 거주하시고.
어.
아, 지금 시세가
많이 올랐죠?
지금 duplex 세대가 이백이십억에 거래,
어떻게 돼요? 음.
예?
이백이십억에 거래,
예?
야. 뭐, 아, 몇 배가 뛴 거야?
아니 그 몇 평이 돼 지금 duplex 그게?
백 평입니다.
백 평이 이백이십.
이백이십억.
몇 평 사세요? 냐고.
이십이 평.
야, 왜 화를 내냐?
<laughs>
뭐 잘못했냐?
아니 뭐 이백이십억을 뭐 이천만 원처럼 뭐 얘기하시니까 지금.
아니, 일하다 보면 그 숫자는 또 무뎌지는 거지.
아, 오빠 평 이백이십억을 어떻게 누가 사는 거야?
제 말이에요. 저도 좀 놀랍죠, 가끔.
인사했어.
그러면 잠깐만, 지금 말한 연예인 중에 그분들이 우리 초대한 거 아니야? 연예인일 거 아니야?
주소, 주소밖에 못 받아가지고.
네.